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 합천 동부농협 협동조합에서 그 농가들이 7월 1일 마늘 초매식에 그걸 하기, 경매를 내기 위해서 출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마늘이 출하되고 있고, 지금 여기도 지금 산지 2019년 마늘 산지 이동 경매가 시작되는데, 여기도 지금 현재 마늘이 상당히 많이 농가에서 출하해서 지금 현재 입고를 하고 있으며, 마늘을 경매와 해시 황금알농법을 알리고 전체를 홍보하기 위해서 황금알농법 대표는 오늘 이렇게 현지에 와서 현수막도 설치하고 이 농가 전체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 이 경기로 실어서 마늘을 싣고 오신 분들도 있고, 또 재배하는 농가들이 다양하게 마늘을 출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쪽에도 또 경기에서 출하하고 있고, 황금알농법 돌마늘을 홍보하기 위해서 현수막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